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팔월 십칠일 토요일 해외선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에 앞서서 현재 구간에서 종목별 특성과 이를 이용한 헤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침체 위험도가 상승할 때는 나스닥 에스앤피는 하락을 하고 채권, 유로, 금은 상승, 원유는 당연히 하락 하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대로 물가가 상승할 때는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시장 분위기 따라 다릅니다. 왜냐하면 스태그플레이션 위험도를 높게 평가하는 시장 분위기에서는 하락을 하겠고, 그게 아니라 침체 위험을 너무 과하게 평가하고 있던 도중에 물가는 살짝 상승하는 모습 보인다면 침체는 아니구나 하는 생각에 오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다른 면이 있고, 채권, 유로, 금은 하락할 것이고 원유도 하락이 맞는데 이제 경기가 좋아진다는 그런 그 분위기가 있다면은 상승하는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전쟁 리스크가 있다면은 나스닥 에스앤피는 하락할 것이고 안전자산인 채권과 금은 상승할 것이고, 유로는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서 유로는 하락을 할 것이고 원유는 상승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지금 차트만 보면은 나스닥과 에스앤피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고 채권, 유로, 금도 강하죠. 원유만 조금 삼각 수렴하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려면은 원유도 이제 삼각수렴 마치면은 상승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결국 다 상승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이 되려면 침체 위험도는 낮은 상태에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대로 흘러가려면은 침체 위험도는 올라가면 안 되고, 금리 인하는 구월에 뭐 이십오 비피든 오십 비피든 진행하면서 쭉 나아가야 되는데요. 사실 자, 다 같이 상승하는 경우에서는 별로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트가 계속 좋은 이유는 어쨌든 뭐 정치적인 이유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 쪽에서 최대한 모든 자산을 어, 상승시키려는 그런 의도에서 이런 차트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것만 믿고 저희가 뭐 나스닥, 에스앤피 이런 것 계속 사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헤징을 좀 해야 되는데, 침체 위험도가 상승할 때는 어쨌든 채권, 유로, 금 같은 것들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담아두시는 게 좋고요. 원유도 어느 정도 좋은 가격에선 담아두는 게 좋은 게, 전쟁 리스크 요새 실제로 전쟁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뭐 큰 전쟁 일어날 듯 말 듯 하면서 큰 전쟁은 안 일어나고 있지만 또 뭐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또 그렇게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주식은 급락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원유에 대해서도 어, 좋은 가격에는 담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차트만 봤을 땐 다 좋아요. 다 이제 상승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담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금하고 항생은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따가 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그래서 최근 항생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보면은 금이랑 항생이랑 그 움직이는 폭은 다르지만 어 뭐 칠월부터 칠월 첫 주부터 둘째 주는 같이 상승, 셋째 주는 같이 하락, 뭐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하셔서 매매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스닥부터 차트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큰 흐름에서 봤을 때 대파동 일 파동을 이천이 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이천칠 년 시월까지 진행하였고, 대파동 이 파동은 이천팔 년까지 나온 후에 대파동 삼 파동 이천이십일 년까지 진행하였고, 대파동 사 파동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현재 대파동 오 파동 구간인데 그 중에서도 중파동 일, 이, 삼 파동까지 올해 칠월 초까지 마무리하였고, 현재는 중파동 사 파동 구간입니다. 지금 뚫어줄 것처럼 하고 있지만 전일 이 저항선 맞고 내려오는 모습 보였거든요. 선물 차트 기준으로. 그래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다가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 차트로 보시면 칠월 십일일부터 하락이 시작되었고 더블유엑스와이파로 하락이 마무리된 후에 반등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반등은 일, 이, 삼, 사, 오로 선도세기형 일 파 이후 하락 이 파 진행되었고, 현재는 삼 파가 다 나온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삼 파 카운팅을 두 가지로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일, 이, 삼, 사, 오로 삼 파 끝난 것이고, 다른 한 가지는 일, 이 상태에서 일, 이, 삼, 사, 오로 일, 이, 삼, 사, 오 한 파동 남아있는 것일 수 있는데요. 뭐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적게 보고는 있습니다. 전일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온 것도 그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월요일에 다시 한번 이 만 구천칠백 선을 도전해주겠지만 넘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너무 상승이 가파르게 이어졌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도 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한번 하단 채널을 상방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 여기서 지지돼 줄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하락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급락이 나오면서 뚫어줄 것처럼 하다가 잘 지지돼줬죠. 예. 아주 딱 맞고 지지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널이라던가 이런 저항선, 지지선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여기서 상승하는 모습 보일 때 이전 여기 시가 오천오백사십이 손절가 잡고 매수 들어갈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기준선 잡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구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추가 상승이 바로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워낙 빠르게 달려와서 추가 상승해준다면 뭐 전고점까지 try하는 움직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십 년물 채권금리는 이십삼 년 시월 말에 고점 찍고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구간 이 하락 채널의 하단에서 살짝 지지되었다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결국에는 이 채널 하단 비비다가 하단 이탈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 선물로 보시면 채권 선물은 이십삼 년 시월 말부터 시작해서 일, 이 파동 마무리 후 사월 말부터 파동 삼 파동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삼의 일, 삼의 이 파동 칠월 초까지 마친 후 삼의 삼 파동 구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소파동 일, 이, 삼, 사 파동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의 삼 파동 구성이 일, 이, 삼, 사, 오로 다시 한번 고점을 깨려가는 움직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채권 매집하는 구간입니다. 유로 보겠습니다. 유로는 대파동 일 파동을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진행한 후에 대파동 이 파동이 이십사 년 사월 중순까지 나온 후 대파동 삼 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파동 삼 파동은 삼의 일, 삼의 이 파동이 나온 후에 삼의 삼 파동 구간인데요.
그 중에서도 삼의 삼 파동이 일, 이, 삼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요 구간부터 차트 좋다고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뭐 전일 지표는 침체 가능성은 뭐 크게 높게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유로는 계속 오르는 모습이죠. 달러 인덱스는 계속 낮아지고 있고요. 결국 이 차트를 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상승 하락 나오고 지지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횡보하다가 상승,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될 때 제가 또 사라고 말씀드렸죠. 저도 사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 그래서 당연히 고점 뚫어줄 것입니다. 다음 저항선은 이 일 점 일일 부근이 되겠습니다. 골드입니다. 골드 삼의 삼의 삼 파동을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진행하고 있고, 현재는 그 중에 소파동 오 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분파동 일, 이 파동 진행 후에 이제 일, 이, 삼으로 갈 가능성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도 이때 이천오백에 들어갔다고 말씀드렸고, 이 저항선 깨줄 것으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크게 깨고 retest 나온 후에 다시 올라갔죠. 지금 구간 이제 익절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분할 익절 가능한 부분이고 전체 매도하셔도 되고요. 벌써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이천사백구십 중반대였으니까 이 딱 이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이네요. 이 퍼센트면 거의 그 투자한 다사, 자산 대비 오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며칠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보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손절가만 잘 잡고 한 계약 두 계약씩만 들어가도 그냥 며칠 만에 오백만 원은 벌립니다. 그래서 손절가만 잘 잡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래도 손절가, 손절가 너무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 얘기 안 드리거든요. 최대한 뭐 십 포인트 안쪽으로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뭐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나씩 투자하시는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손익비도 좋고요.
Crude oil입니다. Crude oil은 현재 조정 파동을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시작해서 에이비씨로 W파, 반등 X파, 이후 수렴 Y파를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삼각수렴 하단 맞고 재차 상단 맞고 조정받고 있는데요. 지금 구간 시간봉으로 보시면은 더블유엑스와이엑스제트로 볼 수도 있고 에이비씨 또는 에이비씨 조정이 남은 거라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구간 들어가고 싶다면은 칠십사 점 구 정도 손절가 잡고 들어갈 수 있고요. 좀 더 떨어질 것 같다 한다면 떨어진 거 보고 다시 올라갈 때 사볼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구간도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번에는 과연 하단까지 가줄까 싶거든요. 삼각수렴이 일곱 개 파동으로도 나올 수 있지만 정석적으로는 다섯 개 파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삼각수렴이려면은 모양이 좀 더 이런 식으로 갔어야지 이쁘죠. 지금은 이전 삼각수렴과는 파동 형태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일, 이, 삼으로 찍어 나갈 가능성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잡고 들어갈 수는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항생 보겠습니다. 항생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부터 대파동 일 파동 시작해서, 어, 이십삼 년 일월까지 진행하였고, 대파동 이 파동은 이십사 년 일월까지 진행된 후에 현재 삼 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의 일, 삼의 이 후에 삼의 삼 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구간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일, 에이비씨 이후에 삼으로 치고 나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상승해 줄 것으로 보고 있고, 저는 목표가 만 구천이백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이랑 흐름이 제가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최근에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락, 이후 다시 팔월 초에는 상승이 나왔는데 칠월 십칠일 구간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락, 이후 팔월 초까지는 살짝 상승, 이후 다시 팔월 오일, 육일까지는 하락, 그렇죠? 그리고 다시 팔월 칠일부터 상승.
팔월 칠일 어디였죠? 네, 팔월 칠일부터 상승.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죠. 차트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상승 하락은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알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고 계시면 좋을 그런 정보들도 여러 가지 공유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말에도 영상을 한두 개 정도는 더 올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